반갑습니다. 오늘은 시편 사십구 편 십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는데요. 지혜로운 삶은 분별력이 있는 삶입니다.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으로 삼는 자는 결국 어리석은 자와 같이 동일한 운명, 즉 도살당할 양처럼 사망이 그들의 목자가 되는 멸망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죽음 이후 맞이할 새로운 세상에서는 정직한 자들이 어리석은 자들을 다스릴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는데요. 하나님은 악인들 사이에서도 믿음으로 정직하게 산 이들을 영접하시고 사망 권세에서 건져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정직하게 행한 삶은 그날에 보상을 받게 됩니다. 이 세상의 삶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아침 안개와 같고 나그네와 같은 잠시 잠깐의 삶 속에서 어리석은 삶을 선택하지 말고 믿음으로 정직한 삶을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의 분별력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재물이 많은 사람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이 죽을 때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전에 누리던 영광도 의미가 없는 것이지요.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사람이 존귀하게 살려면 진리를 깨닫고 실천해야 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의 문제는 이런 것들을 깨닫지 못한다라는 것이 문제이지요. 유한한 이 세상의 것들은 죽은 이후에도 아무것도 누리지 못함을 깨닫고 영원한 것을 사모하는 삶의 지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모을 것이 아니라 영원한 때를 위해서 모아야 하고, 이 세상에서 자랑할 것이 아니라 영원한 때에 자랑할 것을 준비해야 합니다. 이 세상의 것을 위해 힘쓰는 것들은 무의미한 것입니다. 영원한 것을 위해 힘쓰고 영원한 것들을 남기는 의미 있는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땅 가운데 살아가지만 영원의 때를 위해 세상의 것을 내려놓는 연습을 잘하여 영혼의 때를 준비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주일날 예배당에서 우리 함께 뵙기를 소망합니다.